안녕하세요, 한국인 여러분. 이곳은 날씨와 사이클론 예보 채널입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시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큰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대한민국의 자세한 중기 날씨 전망입니다. 오늘 십이일 수도권과 강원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충청권과 남부지방은 구름이 더 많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십삼일 전국 대부분 지역이 맑겠습니다. 하지만 서울과 강원 내륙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밤부터 아침까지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특히 서울과 강원 내륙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시야가 급격히 흐려질 수 있으니 도로 교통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는 구름이 다소 끼겠습니다. 오전 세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사이에 강원 영서 북부 일부 지역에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의 가랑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십사일, 십오일 전국적으로 대체로 맑겠으며 안정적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 십육일 서쪽에서 구름이 점차 끼겠습니다. 이른 아침, 오후부터 밤, 오후 열두 시 자정 사이에 서울, 강원 내륙, 산간, 충청, 전북 일부 지역에 약한 비가 예상됩니다. 또한 울릉도와 독도에는 십사일경 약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의! 짙은 안개, 시야가 좋지 않아 교통 및 해상 교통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행하고 헤드라이트를 사용하십시오. 기온차. 밤에는 기온이 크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옷을 입으십시오.